천칠백구십팔 번째입니다. 우연이야, 운명이야. 내가 이토록 절망의 나락으로 한정없이 빠져드는 거 우연이야, 운명이야? 그리고 자네 한도 끝도 없이 천상으로 날아오르는 것도 우연이야, 운명이야? 우연인지 운명인지 나도 너도 누구도 신도 모른다. 모른다고 해놓는 게 안 편한가? 만약 운명이라면 대체 언제 누가 왜 그렇게 정했단 건데? 근데 우연이란 것도 사실은 운명의 장난 아니야? 우연이고 필연이고 인연이고 우리 인간들이 심심해서 만들어 놓은 말들임에 틀림없다. 내가 복권 당첨 안 되는 건 우연이야, 운명이야? 그걸 몰라 정말? 복권 안 사서인 거? 내가 이토록 절망의 나락으로 한정없이 빠져드는 거 우연이야, 운명이야? 그리고 자네 한도 끝도 없이 천상으로 날아오르는 것도 우연이야, 운명이야?